야스오의 이큐플, 리신의 인섹킥, 리븐의 큐평을 잘 쓰고 싶다면? 안녕하세요, LOL IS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소재에 대해서는 다소 불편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마우스 및 키보드 등 외부 입력 장치를 이용한 하드웨어 매크로입니다. 앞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니 활용 방법에 대한 부분만 보시는 분은 영상 뒷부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매크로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매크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소프트웨어 매크로입니다. 쉽게 말해서 프로그램으로 작동하는 매크로를 말합니다. 흔히 말하는 헬퍼도 이쪽에 속하고 AutoHotkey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이는 실행만으로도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드웨어 매크로입니다. 매크로의 명령 자체를 프로그램이 아닌 외부 장치로 매크로를 출력하는 것을 말하며 메모리에 저장하여 세팅된 입력값을 출력합니다. 그럼 하드웨어 매크로 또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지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 이에 대한 LOL 지엠의 답변을 가져왔습니다. 마우스 매크로에 대한 라이엇의 공식 입장은 무엇인가요? 마우스 매크로는 허용되나요? 키보드 매크로나 마우스 맞춤 설정은 괜찮습니다. 저도 마우스 버튼 하나에 공격 설정을 해두고 씁니다. 저희가 금지하는 건 플레이어를 대신해 결정을 내리거나 행동을 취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문제가 생기면 그에 따라 입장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답변은 십육 년에 올라왔으며 이후 하드웨어 매크로에 대한 답변은 찾지 못하였습니다. 다른 공식 입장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지엠의 말대로 차후에는 어떻게 입장이 바뀔지 모릅니다. 이제 그렇다면 매크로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 부분은 각 입장이 팽배하다 보니 이 영상에선 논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우스입니다. 대중적으로는 로지텍 G 시리즈가 있으며 이 외에도 사만 원 미만의 다양한 매크로 마우스가 있습니다. 저는 스틸리버 구십오를 사용 중입니다. 각 마우스 제조사마다 유아이가 다르지만 세팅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활용 방안입니다. 야스오, Q플을 delay 없이 입력합니다. 이는 직접 쓰고 공격하고자 하는 대상 위에 마우스를 올려서 Q플을 할당한 키를 누릅니다. 리신, 와드와 W를 delay 없이 입력합니다. 응용하면 인섹킥도 누구나 쉽게 가능합니다. 리븐, 실험을 하다 보니 평타가 안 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A attack당 Q A attack당으로 설정해놓고 설정키를 누르는 동안 이 작업이 반복되게 하니 그나마 평캔이 잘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세 가지 챔피언을 실전에서 사용하지 않아 숙련도가 없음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세팅이 있을 수 있으니 응용하여 각자 입맛에 맞춰 세팅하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활용할 수 있는 수단이 참 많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